오늘은 저랑 같이 Get Ready with Me. 건조해. 요즘 너무 건조하지 않아요? 화장솜으로 무한 두드리면서 바르는 게 더 촉촉해요. 소중한 아이크림도 바르고 로션이나 수분크림 바를 때 오일을 한두 방울 섞어서 쓰거든요. 이거는 폴라탐 제품인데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사람들 많이 쓰는 실크테라피 에센스 씁니다. 벌써 다 발랐어. 자외선 차단제 저는 랑콤 이거 써요. 겨울에는 확실히 촉촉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저는 이거 쓰는 사람 진짜 못 봤어. 로라 메르시에 제품을 쓰고 있고요. 피부가 어두운 편이기 때문에 건조하니까 역시 페이스 오일을 섞어가지고. 아, 누가 나 저기 저번에 쌩얼 도경수 닮았다고 하셨 리플 달렸는데? 저 도경수 팬입니다. 감사해요. 이렇게 손등에 남아있잖아요. 이거를 쿠션 퍼프로 묻혀가지고 무한 두드립니다. 좀 인간의 피부가 됐네요. 근데 오늘 햇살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왜 이렇게 눈부시니? 날이 추운데? T존에만 파우더를 간단히 쓰는데 제가 쓰는 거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HD 파우더입니다. 눈썹을 그려줄 거니까 눈썹 유분기만 눈썹, 그다음에 T존 끝! 눈썹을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근육이 약간 발달된 편이어가지고 약간 그 아치형으로 눈썹을 그리면 되게 화난 사람 같아요. 입 다물고 있으면 굉장히 무서운, 보통 일자 눈썹으로 그리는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좀 착해 보이게. 두꺼운 일자 눈썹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거든요. 이건 요즘 저렴한 데도 많이 나오니까 요거 에뛰드하우스에서 나오는 청순거짓 브라우 카라거든요. 이렇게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마무리를 해주면 이제 색상도 좀 헤어톤이랑 맞출 수가 있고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는 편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고정력도 좋고 눈썹을 얼추 그렸는데 지금도 맞는 것 같진 않아. 짝짝인가요? 맞나요? 제 메이크업의 생명은 속눈썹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속눈썹을 할 때 마스카라보다도 뷰러로 잘 찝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뷰러로 꽉꽉 집어줘요, 꽉꽉. 그러면 제가 속눈썹은 조금 긴 편이거든요. 한번 엄청 잘 올라갔죠? 뭐지? 뷰러를 찍고 속눈썹 올릴 때 되게 <laughs> 이런 표정 짓지 않아요? 섀도우는 뭐 그냥 섀도우랑 하이라이터 저는 다 그냥 요걸로 하고 있습니다. 맥 제품이고요. 요거 아직도 나오나요? Soft and Gentle Mineralize Skin Finish 제품인데 이거 양조절 잘못하면 금빛 동상 되거든요. 근데 어차피 용량이 너무 많아서 평생 써도 다 못 쓸 것 같으니까 섀도우로도 쓰고 뭐 전천후로 다 씁니다. 그냥 눈두덩이에 아무렇게나 손가락으로 발라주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쌍꺼풀이 없습니다. 생눈이에요. 이렇게 하면 생기고 보통은 안 생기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남들처럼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얇게 그리면 티도 안 나요. 두껍게 그리는 편입니다. 라인을 두껍게 잡고 안쪽을 채워줄게요. 눈꼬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일자로 오히려 내린다는 느낌으로 이 라인에 맞춰서 그 다음에 오! 점점 인간의 형태가 되어가고 있네요. 마스카라 픽서인데요. 이거는 아리따움에서 나쁜 제품이고 보통 제가 가장 선호했던 제품은 클라란스의 픽서인데 요즘도 나오나요? 근데 뭐 웬만한 저렴한 브랜드에서 요즘에 픽스 마스카라 많이 나오니까 마스카라를 쓰기 전에 필히 픽서를 써주면 마스카라 고정력이 짱짱해져요. 픽서만 솔직히 쓰면은 마스카라를 그 이후에 두 번째 쓰는 마스카라 뭘 아무리 저렴한 걸 써도 저는 안 번지고 컬링이 살아있더라고요.
픽서를 꼭 써준 후에 마스카라를 쓰는데 픽서를 쓴 후에 약간 요게 마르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좀 빠른 메이크업을 미리 해줍니다. 지금 픽서까지 마스카라 한 상태. 쉐딩을 해줘야죠. 요거는 스틱 형태로 나온 아이엠미미에서 나온 쉐딩 제품이고요. 과감 없이 쉐딩 해보입니다. 오늘 얼굴이 좀 부었기 때문에 여기에도 좀 그어주고, 콧대 여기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기를 이런 식으로 눈썹에서 콧대로 이어지는 라인 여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묻힌 후에 이마 라인도 좀 해줄까요? 해가지고 이 경계 없애야죠. 자연스럽게 파우더로 쉐딩을 더 해주면 조금 경계 없어지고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얼굴에 작아져라, 작아져라. 그럼 아까 말한 픽스 마스카라가 말랐으니까 실제 마스카라. 제가 은근히 에뛰드 거 많이 쓰네요. 이거 역시 에뛰드 마스카라의 래쉬컬 픽스 마스카라 블랙이네요. 컬링은 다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볼륨감과 길이감을 조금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눈썹이 엄청 잘 올라갔어. 블러셔. 블러셔는 제가 이거 올해 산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화장품 중에 하나인데 미샤 제품이고요. 색상은 미샤 코튼 블러셔 빈티지 로브 색깔인데 약간 좀 말린 장미 색깔? 조금 색감이 보이시나요? 조금 색감이 진하다 싶을 수도 있을 정도의 색감이에요. 근데 저는 되게 엄청 핑크핑크하고 화사화사하고 약간 펄 들어간 핑크 톤의 메이크업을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이 정도 색깔 얹어주는 게 괜찮더라고요. 요거 마음에 들어요. 립은 오늘은 맥에서 맥 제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데일리로 쓰기 되게 좋고 색깔이 Lady at Play 라는 색깔이네요. 예쁘죠? 그냥 튀지 않는 색깔입니다. 지금 쪽에 톡톡톡 바르고 아까 섀도우로 썼던 역시나 맥 제품 소프트 앤 젠틀 하이라이터로도 쓸 건데 하이라이터 브러쉬에 붙이고 약간 탁탁탁탁 털어야 양 조절 잘못하면 금불상이 될 수 있거든요. 콧대, 혀, T존.
마지막으로 잡티나 다크서클이 있는 부분만 조금 갈려줄게요. 저는 요거는 원래 eye brightener 제품인데 바비 브라운에서 나온 Tinted Eye Brightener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다 컨실러로 전체 다 씁니다. 약간 여기다 손등 역시 덜어가지고 제가 아이섀도우나 뭐 아이라인 그릴 때 브러쉬 진짜 안 쓰는 편인데 컨실러 브러쉬는 쓰는 편이에요. 확실히 좀 컨실러는 브러쉬를 써서 하는 게 효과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메이크업 준비 끝! 옷은 이제 뭘 입어볼까? 아, 어제 요즘에 그 자라 뭐 H&M 다 세일하잖아요. 자라에서 나 옷 샀어. 그거 입어야겠습니다. 예쁘네요. 어깨도 넓어 보이고. 그럼 이제 머리하고 갈게요. 택도 떼고. 여러분, Happy New Year.
연말맞이 미정쇼 구독자 이벤트 총 272개의 댓글, 와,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총 15분을 뽑아봤는데요. 당첨자분들 하단 내용 보기에 기재해뒀습니다. 주말까지 제 메일이나 인스타 디엠으로 주소, 성함, 연락처 보내주시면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큰 이벤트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 제발.